안녕하십니까. 대학 보내는 남자 오소장입니다. 참 올해 아주 판타스틱하죠? <laughs> 사실은 이게 웃을 일은 아니잖아요. 전 세계가 지금 난리죠. 어떻게 보면은 참 마음이 무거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만, 그럼에도 우리 아이 또 내가 대학을 가고 또 내 인생을 좌우하는 대입을 준비하는 그 이하의 중학생도 있고 고등학생도 있고 있는데, 사실은 이렇게 일정들이 계속 들쑥날쑥 바뀌니까 전문가의 입장에서 볼 때도 되게 좀 심란합니다. 특히나 저도 이제 지금 고삼들을 이 영상 찍기 전까지도 상담을 계속 하고 있고 또 촬영을 끝나고 나서도 상담 예정입니다만은, 어, 계속 얘기를 나눠보면 여전히 막연한 것들이 많죠. 예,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오픈할 때쯤에서 그 주에 이제 온라인 고삼들은 개학을 먼저 할 예정이에요. 우선은 그래도 고삼이 중요하니까 오늘 이 영상은 이제 급변하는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좀 대비를 해야 할지, 뭐 많은 영상들이 벌써 올라갔습니다만, 그럼에도 또 제가 이 대학 보내는 남자의 상황 속에서의 어, 그래도 보는 시각과 컨셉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오늘 좀 정리를 해드릴까 합니다. 먼저 일정표 보시면 어, 제가 일, 지금 이미 어느 정도 이제 공유를 좀 해드린 도표가 있는데요. 뭐 많은 분들이 보셨어요. 한눈에 바라보기. 그럼 사실 고삼이 우선 포커스입니다. 고삼 일정이에요. 고일, 이는 지금 어, 뭐 학생부 마감이나 이런 것들은 거의 비슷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일 학기 이런 건 이 학기나, 그 다음에 유월 모의고사, 유월 학평, 구월 학평 이런 것들은 이제 선배님들하고 동일할 거기 때문에 그대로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일정들 자체 옆에 보시면 유월 십팔일로, 원래 유월 사일인데 유월 십팔일, 구월 모평이 구월 이일인데 구월 십육일로 한 보름 정도 연기가 된 거죠. 그래서 그 일정 변화인데, 그래서 우선 고삼 이하 학생들은 삼, 사월 달에 학평에 대한 부분이 조정되는 등등해서 혼란스러워하지 마시고, 우선은 지금 어, 중간고사, 예, 중간고사를 먼저 대비하는 걸로 좀 주안점을 두시고, 근데 고삼 학생들은 어, 이제 삼월달, 사월달 학평이 옆에 도표 보시다시피 어, 거의 삼월 십이일, 사월 팔일 했던 것이 어, 이렇게 연기가 돼 있죠. 그러니까 우선은 고삼 학생들은요, 제가 지금 상담을 쭉 해봐도 이비에스의 수능 특강, 그 펭수 있는 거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거를 같이 공부하는 학생도 있고, 그 다음에 어, 기출문제, 그 다음에 학원별로 선생님들이 좀 또 문제 정리한 거나 이제 책자들, 그런 것 자료집, 문제집, 그런 것들 정리한 학생들도 있고, 뭐, 그 다음에 다양하게 학생들이 좀 정리한 것들을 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우선은 어, 지난번 제가 강연 말씀드렸다시피 시간 분배를 해서 수시, 정시, 수능, 내신 이런 식으로 비율을 좀 조정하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선은 중간고사 대비를 조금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여러의 지금 뭐 이십 전문가들이 인터뷰를 하고 저도 뭐 칼럼을 썼습니다만, 뭐 이 시점에서 수시 정시가 어디, 어디가 중요하다 이런 것들을 보라는 말씀도 있습니다만, 어떻든 저는 개인적으로는 정시를 쓰던 수시를 쓰던 온리하던, 제가 그때 뭘 말씀드렸잖아요. 재수생들도 수시 지원을 다시 상담하겠다고 오신 분들이 늘고 있어요. 저는 어, 그렇게 해서 의학 계열도 그렇고 주요 상위권 문과 학생들도 합격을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요, 미리 내려놓은 학생들은 수시를 다시 썼, 썼을 때는 논술밖에 쓸 기회가 없어요. 맞지 않습니까? 예. 물론 뭐 교과가 낮다고 해서, 하지만 제가 상담을 해보지만 교과를 내려놓은 학생들이 비교과도 내려놨기 때문에 대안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전 그런 자체가 지혜롭지 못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리부터 내려놓지 말자. 미리부터 내려놓지 말자. 아시겠죠? 미리부터 내려놓지 말자. 어, 난 지금 고이까지 내신 엉망이야. 나는 이미 기브업이야. 백기 들었어. 그냥 수능 계속 하다가 정시할래. 이런 거 저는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올인? 아, 오케이. 올인. 좋아요. 올인해서 결과가 어떨까요? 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올인해서 그만큼의 결과와 수확이 나오면은 인정. 근데 그만큼 못 나와서 우리가 왜 음, 굳이 재수를 선택해야 될 이유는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쉬워서 내가 정말 억울하다, 용납할 수 없는 수능이 나왔다, 그럼 재수하셔야죠. 근데 왜 미리부터 그런 식으로 전략을 세울 건 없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 부분 보시어서 선배님이든 현역이든 예, 반드시 수시 지원은 어, 다시 한번 쓰는 학생들이 좀 많고 있다. 그리고 또 반대죠. 고이까지 내신을 좀 포기했거나 비교과를 좀 덜했던 친구들이 이제 남은 기간 좀 챙겨서 고삼 때 교과를 좀 만회해서 대입을 합격한 그런 사례도 있었거든요. 제가 이제 차후는 차차차 대입 합격한 사례들, 뭐 여기 뭐 맨날 감사합니다 뭐 수두룩 하잖아요. <laughs> 많은 사례들의 학생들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제가 차차차 팩트 안에서 말씀드릴게요. 그다음에 우선 고삼들이 제일 눈여겨봐야 될 게 유월 십팔일 날 모의고사. 예, 유월 십팔일. 그래서 이제 제가 마지막 총평할 때, 어, 좀 팁을 드릴게요. 어떻게 메모를 하는지. 우선 일정만 좀 스케치 하자고요. 그러니까 우선은 지금 대다수 학생들은 어, 수능 준비를 하던 모평을, 모의고사 준비를 하던 내신 준비를 하던 우선은 어쨌든 간에 이비에스와 그 다음에 기출문제, 수능 위주, 수능 단원 이런 걸로 포커스를 공부하고 있으니 하세요. 하시라고요. 대신 제가 늘 전에도 말씀드렸죠. 탐구만, 탐구는 문과 학생들 사탐 선택이 생활과 윤리나 경제 등등에서 자기가 수능 때 선택할 거하고 고삼 때 하는 과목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과 학생들 과탐 이를 내신 때 하는데 교과 때 하는데 수능 때는 이를 안 하는 학생들, 이런 게 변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만 조심하셔서 예, 꼭 똑같이 공부하시라고요. 그러니까 일정 보시는데 우선은 지금대로 공부하면서 내신 포커스의 중간고사 어쨌든 오월 말 정도나 대다수가 늦으면 유월 초에 이렇게 볼 거니까 그때 대비해서 가시면서 가시고, 그다음에 사월 구일이 지금 온라인 개학, 온라인 개학. 잠깐 주목. 자, 보니까 지금 상담을 제가 쭉 해보니까 이비에스로 이제 온라인 해서 클래스 해서 선생님들이 직접 촬영해서 올린 선생님도 계시더라고요. 어, 좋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경험도 있으시고 아무래도 온라인 경험 있으신 분들이 하시겠죠. 근데 그거 아닌 경우는 이 이비에스에서 등록하고 선생님이 또 권한 주고 해서 거기다 영상해서 거기다 또 이비에스에 관련된 영상을 볼 수 있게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마 지금 제가 상담을 해보니까 딱 두 분류더라고요. 어, 벌써 미리부터 구 일 전에 계약을 해서 이미 먼저, 어, 시뮬레이션으로 돌린 학교가 있어요. 예, 그래서 다 이제 어플리케이션에 이렇게 해가지고 출석 체크했죠. 예, 그리고는 이렇게 이비에스에서 등록해라 뭐라를 벌써 info를 다 줬더라고요. 그런 학교가 있고 또 만나보니까 전혀 연락도 아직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건 학교 스타일대로 하세요. 그래서 우선 기다려 보시고, 어떻든 이 공식명이 온라인 클래스 학생용 설명서입니다. 예. 그러니까 요거 가서 다운 받아 보셔서 아직도 그냥 가만히 멍 있지 마시고 한번 쭉 읽어보세요. 아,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구나. 그렇게 학교 스타일대로 볼 수 있게 하셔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사월 구일 날 맞춰서 가면서 물어보니까 뭐 기본적으로는 출석 체크하고 그 다음에 시간별로 수업 듣고 나서 그 시간까지 하고 이후에 프리 타임 하거나 이후에 이제 뭐 자습을 하거나 학원을 가거나 이렇게 좀 다양하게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일정대로 체크하되 어쨌든 아까 같이 과목별 공부, 수업, 진행 과정, 그 다음 교과 과정 이런 것들 잘 체크해서 염두하신 다음에 아까 같이 중간과 모의고사 대비를 같이 하는 걸로 지금 순서 잡고 육 평 잡아라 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여기 또 중요한 포-, 포인트죠. 수시 원서 접수. 수시 원서 접수가 구월 칠일부터 십일일까지가 원래 초, 첫째 주였잖아요. 둘째 주에. 근데 그게 구월 이십삼일부터 이십구일 바뀌었으니까 이때 당연히 여섯 장을 다 써요. 그리고 이제 대학 특수, 아, 특수대학교들 이런 것들은 여섯 개 외로 쓰는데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육 평이 유월 십팔일 날 끝나고 구월 이 사이 텀에 대다수 학생들이 뭐예요? 음, 기말고사 대비도 하지만 구월 모의고사 대비도 하지만 역시 대다수 학교들이 선생님들이 상담을 이제 해요. 그래서 유월 모의고사 성적 기준으로 수능 최저의 경쟁력이 있는지, 그 다음에 지원 대학에 이 정도로 성적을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정시로. 만약에 육 평을 봤는데, 어, 기본적으로 백분위 평균이 한 구십이야. 이과 학생이. 그러면 그 구십에 대한 따라서 가중치가 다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그 정도면 십 위권, 십오 위권, 뭐 인기학과 낮은 과를 쓴다, 이렇게 어느 정도 레인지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 수시는 붙으면 가야 되니까 수시 합격하면 정시 못 쓰니까 더 높은 데를 쓸 거냐, 아니면 이후에 면접, 수능 이후에 논술, 수능 이후에 면접을 넣고 안 갈 거냐, 이런 등등으로 뭐 수시 미리 합격되는 거에 대한 방지 차원, 이런 전략을 세울 수가 있는 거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체크 포인트를 하셔서 구월 이십삼일이니까 제가 볼 땐 제 딱 생각으로는 유월 십팔일 끝난과 동시에 자소서, 서류 검토, 학생부 내용 체크, 그 다음에 구월 모의고사 대비, 이렇게 것들이 진행이 될 건데, 그 다음에 아우 제일 중요했죠. 수시 지원 대학 리포트. 수시 지원 대학 리포트를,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이제 동아일보 칼럼 쓴 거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예, 여기 검색하시면 될 거예요. 아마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여기 검색해서 제가 그때 도표를 넣어놨어요. 샘플로. 이런 식으로 나름대로의 리포트를, 각자 학교 선생님들이 리포트가 있습니다만, 어, 저는 또 제 상담 폼이 있어요. 이거는 제가 백 퍼센트 오픈한 내용은 아닌데 저만의 또 상담 리포트가 있거든요. 폼이. 근데 이렇게 이 내용들 검색해서 보시면 거기다 제가 다 해놨어요. 내용을. 그러니까 그 내용대로 육 평 끝나고 육, 칠, 팔, 육, 칠, 팔 이 삼 개월 사이에 아까 같이 수시지원 대학 자소서 첨, 첨삭하고 체크까지 초안 이제 거의 끝내서 마무리해야죠. 그래서 최대한 자소서는, 자소서는 팔월 말까지는 끝내자. 자소서는 팔월 말까지 끝내자. 왜요? 구월 원서 접수 이제 늘 때에 자소서를 같이 첨부 파일로 넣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에, 물론 이제 구월 초에서 구월 이제 말로 바뀌었기 때문에 시간적인 여유 텀이 더 있습니다만 구평이 있잖아요. 구월 모의고사가 구월 십육일 날 봐요. 그럼 구월 십육일 날 본 다음에 이십삼일 날 수시 접수인데 완전히 시간 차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신 하나도 없죠. 그러니까 팔월 달까지 끝내자. 이렇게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수능은요 십일월 십구일에서 십이월 삼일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부분 자체도 이제 대비절. 그건 이제 제가 이제 이걸 한번 하나씩 짚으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그럼 옆에 보세요. 자, 이제 제가 하라는 대로 해보세요. 메모지 해가지고요. 사, 오, 육, 가로로 쓰세요. 가로로, 가로 찍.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일, 십이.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일, 십이를 이 월을 숫자를 써보세요. 쭉 썼어요. 자, 메모장에 이렇게 썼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됩니까?
사월부터 오월까지, 오월 말이나 유월 초 거의 늦은 학교들은 그때가 중간고사예요. 그러니까 사월부터 오월까지 아까 가로 했죠? 딱 가로 메모할 거, 할 것들 메모하시라고. 할 것들. 자, 온라인 개학했어. 담임하고 이제 어떻게 됐어? 온라인상으로 인사해. 그 다음에 학생부나 이런 것들 내용 기록하는 거, 자율동아리 결성한 거, 이런 제출 서류는 언제 제출하는지 일정들 파악, 학생부 제출 일정 파악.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 메모하고, 중간고사 이런 것들은 다 일정이 바뀐 거 다 있을 테니까 그것 따로 메모하시고, 그리고 나서는 이후에 이제 나름 아까 같이 체크할 것들 보셔가지고 사월 달까지는 중간고사와 그 어느 정도 체크할 것, 담임선생님하고 소통할 거, 그 다음에 유월에 유월 수능 모의고사, 그 고일, 이는 학평이니까. 예, 그러니까 모의고사 대비하는 걸로. 이건 고일, 이도 똑같이 하세요. 제가 하라는 대로 하세요. 메모 똑같이 하세요. 그래서 유월 달까지 찍찍 긋고, 아, 학평 대비, 모평 대비 이렇게 해서 메모해서 하시고, 유평 끝나서 유월부터 팔월 달까지 딱 긋고, 거기서 뭐 하라고 그랬어요? 아까 같이 자소서, 서류 준비, 고려대 같은 경우 특기 전형 같은 이런 것들은 증빙서류 세 가지를 이제 낼 예정입니다. 지금 아직 공론은 안 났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서류 준비할 것들 메모해서 그때 해놔야죠. 서류 제출할 것들. 그래서 검토. 그 다음에 구월 모의고사 대비, 기말고사 대비. 기말이 보통 이제 기, 기, 칠월 말 팔월 달까지 끝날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이런 것들을 여기다 써란 말이죠. 자, 그 다음에 구평이 끝났어요. 구월부터 구월 말까지가 수시 접수니까 수시 접수 대비. 그러니까 수시 지원 대학 정리. 아까 그러니까 육, 칠, 팔 거기다 또 메모해야 되겠네. 수시 지원 대학 리포트 정리하기. 아시겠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여기서 나름 어, 다양하게 전국에서 오는 학생들을 제가 보통 빠르면 오월부터 상담을, 올해는 아마 제가 볼 땐 기간이 조금 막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미리미리 상담을 좀 할 거예요. 수시 상담을. 제가 나중에 또 영상으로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그렇게 체크해서 기록을 쭉 하시고, 그 다음에 구월부터 십일일까지 뭐 할까요? 십일월 달까지는 대학별고사. 예, 물론 이제 일정들은 나오겠습니다만 수능 전에 분명히 특기 전형, 적성, 논술, 작년 연세대 논술 같은 경우 시월 달에 실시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일정들에 따라서 대학별고사 구, 십, 십일. 수능은요 십이월 삼일이니까 그때까지 수능 딱. 그다음에 수능 이후는요 메모했다가 이후에 면접, 이후에 논술, 이런 식으로 메모를 가로로 해놓으라는 얘기죠. 자, 오늘 일정 변화 체크, 그 다음에 뭐 해야 될 건지 체크 포인트 검토. 고삼 학생들도 마찬가지고 고일, 이 학생들도 마찬가지고 반드시 이 영상 다시 한번 보시고, 그리고 뭐 구독도 다 누르셨고 했습니다만 어쨌든 다시 보기 하시면서 입시는 반복이다 잊지 마시고 다시 보기, 다시 보기 하시면서 궁금한 점은 여기 연락처 남겨주시고, 그럼 카톡이나 문자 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고 좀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의 강의의 총평 딱 세 가지만 얘기할게요.
총평 플러스 오소장 조언. <laughs> 예. 첫째, 지난 한 달간을 되돌아보자. 한 달간을 어떻게 보냈고 내가 제대로 일어났고 잤고 생활을 좀 리듬을 잘 찾았는지를 되돌아보기. 아직까지 못하신 분들은 어, 어떻든 그냥 세수 대충 하고 그냥 영상으로 선생님한테 인사해도 되지만, 그래도 이제 몸은 아직까지 여전히 깨어있지 않은 학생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예, 이제는 생활 리듬으로 돌아가자. 일상으로 원래대로 돌아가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공부에 대한 부분 자체를 점검해서 내가 그날 그날 시간별 메모, 나를 돌아보세요. 십 분 공부하시든 한 시간 공부하시든 그날 그날 잠시 한 시간 되돌아보면서 메모 점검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루 점검. 집에 와서 독서실 갔다 오고 스터디 카페 오고 뭐 학원 갔다 오고 뭐 해서 어쨌든 이제 집에 들어왔을 때의 점검. 그 다음에 일주일 점검. 일주일 돌아보세요. 내가 계획한 대로 수학을 다 했고, 계획한 대로 탐구를 다 했고, 계획한 대로 그 외 과목들, 국어나 이런 것들을 체크를 했는지, 비교과는 제대로 챙기고 있는지를 돌아보란 말이에요. 메모, 메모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다. 마지막 세 번째는 결국엔 마음가짐. 예, 이렇게 혼란스럽고 이렇게 진짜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이 상황 속에서, 이게 지금 좀 위험한 말씀인데, 지금 우리가 지금 논의하는 이 일정도 계획이에요. 코로나가 지금 진정됐지 어떻게 어떻게 알아요 지금. 수능이 그때 어떻게 볼지 어떻게 알아요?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우선 계획입니다만, 그럼에도 혼란스럽지만 그럼에도 중심 잡고 우리는 대비해서 가자. 이렇게 해주시면 음, 해피엔딩에, 입시의 대입의 해피엔딩이 되지 않겠나 그렇게 봅니다. 자, 오늘 어, 영상 잘 참고하시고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힘내시고, 학부모님 힘내시고, 학생들도 힘내시고, 여러 선생님들도 힘내셔서 이 위기를 잘 극복해서 위기 속의 기회를 찾자. 그렇게 지난번 영상에도 강조했죠. 예, 모든 건 마음먹기 나름이다. 마음먹기 나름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긍정적인 마음, 이 마인드 잊지 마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대학 보내는 남자 오소장이었습니다.